연약한 이에게 능력을. 한 줄기의 새싹만큼 허술하고 나약하며 무력한 것이 또 있을까? 하지만 여러분은 이 새싹잎 하나가 가진 놀라운 힘이 발휘되는 것을 주의해서 본 적이 있는가? 흙덩어리를 들어 올리는 것은 무엇인가? 단단하고 무거우며 뚫어내기 어렵게 말라버린 진흙 덩어리가 들려 올려진다. 무엇이 그것을 서서히 그렇지만 또렷이 움직이고 있는가? 그것은 동물도 아니고 곤충도 아니라 아주 새파랗게 어린 새싹들이다. 진흙덩어리는 풀잎보다 몇 배나 무겁지만 풀잎은 그것을 손쉽게 들어 올리는 것처럼 보인다. 사실 작은 풀뿌리가 그런 힘을 내리라고 기대하기는 어렵다. 만일 진흙을 아무리 조심스럽게 풀 위에 내려놓는다 해도 진흙의 무게는 결국 풀잎을 짓누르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풀잎이 갖고 있지 않은 또 다른 힘이 분명 이런 놀라운 현상을 일으키는 것이다. 풀잎이 갖고 있지 않은 또 다른 힘이 분명 이런 놀라운 현상을 일으키는 것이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힘과 생명이 풀잎을 자라게 한다고 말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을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었다. 조그만 도토리를 살펴보자. 정말 미미하고 보잘것없는 도토리이다. 하지만 다시 살펴보라. 보이지 않는 생명과 놀라운 힘으로 딱딱한 껍질을 뚫고서 뿌리를 밑으로 내리며 작은 줄기를 위로 뻗는다. 그것은 방해물을 벗어나 장애물을 기어오르면서 강한 바위를 뚫어내며 자라고 계속 자라난다. 대체 이 보이지 않는 생명은 어떻게 된 것인가? 이 놀라운 힘은 과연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생명과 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위의 두 생물은 비록 가장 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들이긴 하지만 자기들의 약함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합쳐졌을 때 어떠한 능력의 기적이 생기는 것을 드러내 보여준다. 그대도 이와 동일하다. 그대는 연약한가? 그렇다. 우리는 풀잎과 같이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존재이다. 우리의 사는 날들 또한 풀잎과 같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베드로전서 1장 24절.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4장 14절. 우리는 나약하고 속절없으며 한순간이라도 스스로를 돌볼 수 없다. 조그마한 시험조차 견디지 못하고 하나의 선이라도 행할 수 없는 존재들이다. 하지만 다시 살펴보자. 보이지 않는 능력이 우리를 장악하면 새로운 생명이 움트기 시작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히브리서 11장 33절 34절. 한때 우리는 연약했으나 이제 강하게 되었다. 한때 짓밟히고 추락했으나 이제는 강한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굳건하게 섰다. 과연 이 보이지 않는 힘은 무엇인가? 또 그대에게 새 생명을 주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그것은 그대의 연약함에 연합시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과 힘이다. 하나님의 생명과 그분의 능력이며 그분은 자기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는 말씀으로 역사하신다.
히브리서 13장 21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빌립보서 2장 13절. 그대 안에 말씀이 거하지 않으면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올 때 그대를 붙잡아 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대 안에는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풍랑을 견뎌내는 것은 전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그대가 모든 시대를 통틀어 가장 무기력한 사람이라고 해도 하나님은 기꺼이 그대를 받아주신다. 그분을 모셔드리기만 하면 자신의 전능한 말씀을 통해 그대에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1장 27절로 29절. 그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고 하셨다. 그렇다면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역사하도록 허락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바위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을 것이다. 예수께서 말씀 안에 거하시고 그분 자신이 말씀이심으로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으로 모셔 역사하시게 하는 것이 된다. 요한복음 1장, 요한복음 6장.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우리가 그분께 동의하기만 하면 살아있는 말씀 되신 예수께서 모든 능력을 제공하시고 모든 역사를 우리를 통해 이루신다.
그리스도와 하나된 타인에게 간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대 스스로가 살아있는 반석 대신 그리스도께 나아와 그분 위에 지어져야 한다. 그럴 때에만 살아계신 생명의 근원에 참여한 사람이 되어 그대 또한 살아있는 반석이 될 것이다. 그리하여 그대가 생명의 근원의 참여자가 되고 그것이 자신의 일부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자라나게 된다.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질 때 그대에게 능력이 주어지고 생애의 모든 폭풍과 풍랑 속에서 요동치 않고 굳건하게 서는 것이 과연 놀랄만한 일이 아닐 것이다. 이제 새싹을 볼 때마다 자신의 나약함과 속절없음에 실망하지 말고 오히려 눈을 하늘로 들어 나를 용납해 주신 전능하신 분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자. 비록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인간들 중 가장 나약하고 가장 도움이 절박한 사람이라 해도 그분의 말씀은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실 것이다. 골로새서 1장 11절. 이제 새싹을 볼 때마다 자신의 나약함과 속절없음에 실망하지 말고 오히려 눈을 하늘로 들어 나를 용납해 주신 전능하신 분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자. 비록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인간들 중 가장 나약하고 가장 도움이 절실한 사람이라 해도 그분의 말씀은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실 것이다. 골로새서 1장 11절.